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국채금리 올라가고 환율 이슈가 좀 제기되다 보니까 하락 종목이 더 많은 그런 흐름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특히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 이후에 시간 외에서 큰 폭으로 하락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이제 부담이 좀 있었겠죠. 그런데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은 코스피는 또 매수하고 코스닥은 팔고 양시장 좀 엇갈리게 매매를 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코스피 매수 기조를 유지하다 보니까 대형주가 선방하면서 지수 낙폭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종목은 전체가 다 오른 업종은 거의 없었고, 조선주, 전력 관련된 종목, 화장품 등등 일부 종목들만 선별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이 첫 번째로 좀 부담을 가졌던 건, 그러니까 미국의 국채금리 올라갔잖아요. 지금 4.35%, 10년물 기준으로 이 선이 굉장히 위험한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200일선 아래 머물러야 되는데 이거 잘하면 돌파할지도 모르겠다, 이런 걱정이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매수는 좀 소극적인 그런 움직임이 나오게 됐죠. 금리 상승 요인은 미셸 보우만이 금리 또 올릴지도 몰라. 그리고 이제 호주 등 몇몇 국가들이 인플레이션 지표가 다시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PC 장담할 수 없을 것 같다, 이런 어떤 부담이 좀 있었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실제로는 국채 발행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국채 발행이 이틀 동안 1,400억 달러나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건 제가 국채 발행 일정 시작되기 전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이때 이번 주에 좀 금리가 출렁거릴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저 이슈가 가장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이제 내일 새벽에는 7년물 발행이 되는데 440억 달러도 한 번 발행 규모 쳐놓고는 큰 건데, 워낙 이틀 동안 1,400억 달러가 진행된 다음이라 영향이 이거보다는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국채 발행 일정이 지나가면서 금리가 뛰고 이게 이제 시장에서 하락 종목을 좀 키우는 그런 요인이 됐고요. 그리고 환율도 좀 부담을 줬는데, 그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금리 인상이 좀 늦어진다. 지금 유럽이라든가 다른 나라들은 금리 인하 한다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 지금 미국의 금리 인상은 늦어질 것 같다라는 점. 그다음에 중국이 일부러 위안화 약세 정책 펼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에서 자꾸 관세를 매기고 또 관세를 높이려고 하니까 그럼 환율을 띄워가지고 관세 높이는 거를 좀 커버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움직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수입 물가 높아지는 건 중국의 지금 물가 지표가 그렇게 위협스러운 수준은 아니라서 그걸 좀 희생하고라도 상쇄시키려고 하는 것 같다, 이런 게 있었고, 또 미국 경제가 다른 나라들 비해서 지표상으로는 좀 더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환율을 올리는데 이게 쉽게 안 빠질 것 같다, 이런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시아 시황 나온 걸 보면 블룸버그가 됐든 로이터가 됐든 전부 엔화 이제 문제를 다 걸고 넘어갔거든요. 그런데 환율은 오늘 뒤에선 좀 빠졌습니다. 이게 특별하게 어떤 개입이 있었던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도 흘러내리고 엔달러 환율도 흘러내리고, 이 개입이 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갑자기 수직으로 뚝 떨어지는 그런 구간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이제 개입이 있었다기보다는 이 부근에서 뭔가 개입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1,400원, 그다음에 엔달러 환율은 지금 170엔 얘기 나오는데 160엔대 부근에서 한 번 정도는 개입이 있지 않을까 이런 전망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환율이 좀 빠졌습니다. 근데 어쨌든 금리와 환율이 좀 요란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점은 좀 부담 요인이 되는 거였겠죠. 그리고 여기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이제 실적이 예상치보다 잘 나오긴 했는데 전망치를 되게 보수적으로 잡았잖아요. 이게 너무 전망치하고 비슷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거보다 더 세게 잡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보수적으로 잡는 바람에 시간에서 많이 빠지고 이게 이제 영향을 줬죠. 그래서 장 초반에 하이닉스라든가 반도체주들이 제법 하락했는데 다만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투자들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저렇게 전망하는 건 나쁜 건 아닌 것 같다. 왜냐하면 하이닉스가 내년도까지 HBM 완판이 돼버린 상태라서 마이크론이 비집고 들어갈 공간이 별로 없었을 것이고, 그걸 감안해 보면 우리 기업들이 세서 그런 거고, 뭐 삼성전자는 어차피 HBM 가지고 매출 기대가 컸던 건 아니니까 이것 때문에 새삼스럽게 빠질 건 아니고, 그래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guidance 가지고 크게 빠질 일은 아닌 것 같아. 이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좀 엄살인 것 같다. 예, 저 실적 guidance를 너무 보수적으로 잡은 것 같아서 실제로는 시간이 갈수록 수치가 상향 조정될 것 같다. 이런 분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는 영향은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근데 시간에서 워낙 많이 빠졌는데 저거보다 시장 투자자들은 저거보단 정규 시장에선 덜 빠질 거야 이렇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한 마이너스 3% 안쪽으로 마감하면은 아, 거봐 내 말이 맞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텐데, 저대로 빠지면 내일 뒷부분에서 오히려 오늘 낙폭을 줄인 게 후유증을 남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제 주가의 어떤 움직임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오늘 하이닉스는 낙폭을 거의 줄여서 이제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코스닥 쪽에서도 반도체주들은 급락한 수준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업종지수가 0.87% 하락한 거 정도였으면 선방한 거죠. 그래서 오늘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설마 정규 시장에서 저렇게 빠지겠어 뭐 이런 인식도 일부는 있었던 것 같고, 그게 이제 지수 낙폭을 좀 어느 정도는 줄이는 그런 계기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주요 뉴스들 보면 좀 의미 있는 게 미국 은행들 스트레스 테스트 통과 못하는 게 이상한 거긴 한데, 근데 저게 좀 중요했던 건 통과 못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 자본을 더 확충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출을 옥죄해야 되고 자사주 매입 이런 거 못해요. 근데 다 이제 통과했다라는 얘기니까 그러면 돈 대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원활하게 될 수 있고 자사주 매입도 더 활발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나름은 좀 중요한 재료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율 얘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아까 이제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UBS에서 전 세계가 이제 금리 인하 주기가 시작이 돼서 결국에는 큰 폭으로 금리가 내려갈 거다. 그러니까 이런 주장을 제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연준 인사들 발언 봐서는 꼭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이번에 PCE가 아마 그거를 입증하지 않을까 이런 주장이에요. 그래서 금요일에 PCE가 뒤통수를 치면 이제 완전히 그냥 대혼란으로 빠지게 될 텐데 그렇지 않다라면 아, 다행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금리가 뚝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어제 이제 미증시에서 이슈가 됐던 게 전기차 종목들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폭스바겐이 리비안에 대규모 투자한다라는 보도가 있었고, 테슬라는 또 일부 이제 매수 추천 265달러인가요? 하여튼 제가 지금 금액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제 매수 스펠에서 이제 매수 추천하는 보고서가 나온 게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 보면 테슬라의 주가가 이제 6월 전에 어떤 고점을 이제 넘보는 그런 위치까지 올라왔거든요. 근데 만약에 오늘 저걸 뚫고 나가고 궁극적으로 다음 주 206달러 저 고점, 그러니까 200일선이 있는 저 위까지 올라가게 되면 이제 우리 코스닥 시장에는 좀 모멘텀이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전 고점에서 맞고 떨어지느냐, 저걸 돌파해서 200일선까지 가느냐. 이게 그동안에 이제 에코프로비엠을 비롯해서 2차 전지주들이 별로 이제 모멘텀이 없었는데, 그리고 코스닥도 이제 2차 전지주 빠지면서 좀 발목이 잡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만약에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이제 반짝이라도 좀 반등 사이클이 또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테슬라의 움직임을 좀 잘 봐야겠습니다. 자, 수급에서는 외국인들 코스피 대규모로 열심히 매수하고 있고요. 기관은 매도가 나오는데 기관 매도 나오는 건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금융투자는 매수와 매도를 사이클을 타면서 반복하기 때문에 매도가 쌓이면 다시 또 매수로 바뀌는 그런 사이클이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외국인들 선물 매도하면서 저쪽 매도가 나왔고, 산 종목은 계속 비슷해요. 그러니까 전체 매수의 거의 한 8, 90%는 반도체, 네, 삼성전자, 하이닉스고, 그 다음에 자동차, 현대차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그 외에는 업종 내에서 좀 골라 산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한데, 어쨌든 전차 쪽에 기아가 매도에 있긴 하지만 현대차 매수가 그거의 10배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전차 쪽 매수한다. 이건 제가 보기에는 환율도 노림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환율에서는 기업들의 실적이 원화로 표기될 때 조금 더 잡힐 가능성이 있어서 그런 점, 그다음에 시황 자체가 우리나라 어쨌든 1,400원대에서는 결국에는 내려갔으니까 이번에 1,400원 넘어간다 하더라도 지금 환율 구간에서는 환차익을 누릴 수 있는 구간이야, 이렇게 봐서 수출주 쪽에 이제 노리면서 매수가 좀 들어간 것 같고요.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은 매수에 대형주가 없죠. 오히려 하이닉스, 삼성전자를 거의 두 종목 합쳐서 4천억 원 가까이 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근데 이거는 금융투자가 매도로 잡혀서 그런 거라서 대단한 의미를 두긴 그렇습니다. 근데 그 외에를 보면 그 와중에 이제 자동차 쪽 매수 기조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다음에 조선주 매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선주가 여러 개가 포진해 있죠. 이게 좀 특징이었습니다. 그다음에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은 이렇게 업종별 특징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업종을 특별하게 담았다, 그러니까 이런 건 없었고, 오늘 뭐 매도하는 축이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외국인들 그랬고, 기관이 어제 좀 코스닥 매도를 줄여서 혹시나 했었는데, 일단 오늘 첫날, 그러니까 오늘 그 배당 기준일, 이제 상반기, 뭐 코스닥에서 반기 배당하는 경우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게 의미 있는 건 아닌데, 오늘부터 매수를 하면 이게 하반기 포트가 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근데 뭐 매수 쪽 보면 그냥 뭐 업종별 특징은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냥 반도체 쪽이 상단에 몇 개 있긴 하지만 전체로 펼쳐놓고 보면 반도체주가 또 많았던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보면 뭐 이렇게 업종 내에서 제약이나 2차전지나 이런 것들 상위에 포진해 있지도 않고, 그래서 오늘 기관 투자들은 코스닥 쪽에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특정 업종 또는 종목을 노린 날은 아니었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자, 시장을 요약해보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이크론이 시간 외에 빠진 것만큼 설마 빠지겠어? 이런 게 있고, 다음에 또 하나는 테슬라가 지난 고점을 넘어가는지 아니면 그게 저항이 되는지 우리 증시에 상당히 중요한 내일장에서 이제 뒤에서 크게 반영되는 그런 이슈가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국채 발행이 이제 대규모로 진행되던 게 이제 막바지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3일 동안 1,800억 달러, 근데 이틀 동안 1,400억 달러 대규모로 발행이 돼서 지금으로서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좀 금리가 확 치솟아 올라가기는 좀 어정쩡한데, 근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가 올라가는지 아니면 요 흐름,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1,400원 전후는 우리나라 환율의 피크다. 그런데 환율이 높은 수준에서는 결과적으로 수출주들이 좀 잘 나올 거야. 이렇게 해서 대형 수출주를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쇼핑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근데 외국인들이 지금 6월 들어서 특징이 뭐냐면 기존에 사놓은 종목을 더 세게 사는 그런 경향을 보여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됐든 자동차가 또 그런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자동차, 밸류업 관련돼서 일부 금융주라든가 뭐 지주회사들 일부, 그 다음에 하여튼 요런 류의 어떤 기업들, 예, 그러니까 방산주, 여기에 이제 이런 종목들 집중 매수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전차 쪽의 매수 강도가 조금 더 집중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보면 8거래일 중에서 삼성전자가 7일 올랐고 현대차가 6일 올랐고 하이닉스가 4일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지수는 이제 5일 정도 올라갔죠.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외국인들은 지수 자체를 그렇게 떨어뜨릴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지수는 멀쩡한데 종목은 부진하니까 더 답답한 거긴 하죠. 근데 이거는 최근에 수급 보시면 매수 주체가 그냥 딱 봐도 코스피는 그냥 전체가 다 시퍼런데 외국인들만 빨갛잖아요. 예, 그리고 기관은 양시장 다, 저 기관 양시장 파는 거 보세요. 근데 어쨌든 저렇게 이제 매도가 나오면서 그게 외국인들이 매수할 때는 종목의 특징은 대형주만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개인들이 코스닥 매수하긴 하지만 저기 예탁금이 올라가서 매수했다면 끌어올리는 매수인데 예탁금이 늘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는 떨어진 거 받은 거거든요, 그냥. 그러니까 지금의 시장의 트렌드 자체가 외국인들이 집중 매수하는 종목군들의 선전, 그리고 그쪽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군들의 강세, 이렇게 좀 선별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이제 오늘 조금 관찰을 제가 집중적으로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변화가 생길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기관이 코스닥을 매수하기 시작한다든가 이렇게 돼버리면 기관 투자자들이 그동안에 사놨던 종목군들을 올리는 게 한 덩어리가 있을 거지만 또 한 덩어리는 그동안에 되게 눌렸던 종목군들 쪽에서 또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관 쪽이 계속 매도만 하지는 않을 거라서 매수로 전환되는 시점이 언제가 되는지 이런 것들도 좀 계속 좀 인내심을 갖고 관찰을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쟤들 계속 파는 거니까 안 보는 게 이게 아니라 좀 계속 모니터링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또 자세한 건 제가 또 다음 방송에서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그리고 이제 좋아요. 예. 좋아요도 좋아요지만 구독하기 웬만하면 꼭 좀 눌러주셔서 한 7, 8월에 5만 돌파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